이 시간 말씀은 마태복음 십삼 장 삼십육 절서부터 사십삼 절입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 삼십육 절서부터 사십삼 절을 제가 개역 한글 성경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이에 예수께서 무리를 떠나사 집에 들어가시니 제자들이 나와 가로되 밭의 가라지의 비유를 우리에게 설명하여 주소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좋은 씨를 뿌리는 이는 인자요, 밭은 세상이요, 좋은 씨는 천국의 아들들이요, 가라지는 악한 자의 아들들이요, 가라지를 심은 원수는 마귀요, 추수 때는 세상 끝이요, 추수꾼은 천사들이니 그런즉 가라지를 거두어 불에 사르는 것 같이 세상 끝에도 그러하리라. 인자가 그 천사들을 보내리니 저희가 그 나라에서 모든 넘어지게 하는 것과 또 불법을 행하는 자들을 거두어내어 풀무불에 던져 넣으리니 거기서 울며 이를 갈미 있으리라. 그때의 의인들은 자기 아버지 나라에서 해와 같이 빛나리라. 귀 있는 자는 들으라. 아멘. 비유의 제목이 삼십육 절에 나와 있습니다. 제자들이 주님께 밭의 가라지의 비유를 우리에게 설명하여 주소서라고 하면서 제자들은 이 비유가 밭의 가라지의 비유라고 인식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제목이 맞다 틀리다 말씀하지 아니하시고 아무런 단서도 없이 그 즉시 대답하여 여러 가지 요소들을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좋은 씨를 뿌리는 이는 인자요, 밭은 세상이다. 좋은 씨는 천국의 아들들이고 가라지는 악한 자, 마귀의 아들들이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여기서 보다 근본적으로 우리는 질문을 해봐야 됩니다. 이 해설, 이 설명이 그냥 설명일까? 저는 이러한 해설, 이 설명조차도 단순히 설명이구나 하고 넘어가지는 말고 이 속에 어떤 비유가 숨어 있고 천국의 비밀이 숨어 있는 것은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왜 그렇습니까? 마태복음 십삼 장 십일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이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첫 번째 비유를 가르치신 것에 대하여 제자들이 아니 왜 비유로 말씀하셨습니까? 비유로 말씀하시니까 헷갈립니다. 이런 식으로 왜 예수님께서 비유라는 화법을 쓰셨는지 의아해서 질문했을 때 예수님께서는 뭐라고 대답을 하셨는지 여러분 분명히 기억을 하십니다. 천국의 비밀을 아는 것이 저들에게는 허락이 되지 않지만 너희에게는 허락이 되어 있다. 마태복음 십삼 장 십일 절만을 생각을 해보면 참 이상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지금 이 제자들은 천국의 비밀을 아는 것이 허락된 사람들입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셨습니다. 그러면 이 제자들은 당연히 알아야 되는 거죠. 하나님께서 허락을 하셨으니까. 그럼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지 않아도 알게 되는 겁니다. 그럼 만일 지금 모르면 마태복음 십삼 장의 그 비유가 강설되는 그 자리에서 제자들이 듣는 즉시 깨닫지 못한다 할지라도 때가 되면 다 알게 될 겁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그 비유가 무슨 뜻인지, 그 비유의 요소들 하나하나 하나가 무엇인지 가르치실 필요가 없이 때가 되면, 알아야 되면 이 비유의 본질을 다른 누군가에게 마땅히 가르쳐야 될 그 순간이 오면 이 제자들은 알게 되는 겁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께서는 한마디만 하시면 됩니다. 때가 되면 알게 돼. 걱정하지 마. 때가 되면 다 알 거야. 라고 하든지, 아니 너희들도 모른단 말이야? 그럴 리가 있나? 하나님 아버지께서 너희들에게는 이 비유의 본질을 꿰뚫어 볼 수 있는 그 허락이 되어져 있으니 당연히 너희들은 알아야 되는 것 아닌가? 이런 식으로 오히려 제자들을 책망하든지, 그러면서 조금 더 기도해봐, 조금 더 기다려봐, 조금 더 기도해봐, 걱정하지 마, 이런 식으로 권면하고 위로를 해야 되겠죠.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 마태복음 십삼 장 삼십육 절에 보면 이 밭의 가라지의 비유도 몰랐던 겁니다. 앞에 첫 번째 비유도 몰랐고 두 번째 비유도 몰랐고 이 두 번째 비유도 설명해 주십시오 라고 하니까 예수님께서는 그냥 아무렇지도 않게 설명을 해 주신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이런 질문을 해봐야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허락해 주셨으니 때가 되면 당연히 알게 될 건데 여기에서 왜 설명을 하셨고 마태는 그 설명을 여기에다가 집어넣었을까? 그것은 마태복음 십삼 장에 보면 이 비유가 일 년에 연속된 비유입니다. 그러면서도 중간중간에 어떤 단계가 변화됩니다. 맨 처음에, 맨 처음에 첫 번째 비유에서 네 가지 종류의 밭이라고 할까요? 그게 나오죠. 좋은 밭이 있고 길가, 돌짝밭이 있고 가시가 우거진 곳이 있죠. 이 네 가지 종류인데 거기에 보면 재리의 염려라든가 이런 말들이 나오는 거를 보면 그 밭은 사람의 마음, 마음이죠.
재리의 염려가 마음에 있는 거니까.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더라도 기쁨으로 받아들였다가 유혹이 오고 걱정거리 혹은 핍박이 왔을 때에 그 말씀의 가르침에서 떠나는 것을 얘기를 하니까 그 좋은 밭은 마음밭을 가리키는 거죠. 그런데 이 설명을 집어넣음으로 그 다음에 업그레이드 돼서 이제 밭을 마음이라고 생각하지 말라 이런 식으로 바뀌어가다가 이 네 번째 비유에 와서는 분명히 얘기합니다. 이 밭은 세상이다. 알곡과 가라지 비유에서 그 밭은 세상을 가리키는 거다라고 하는 쪽으로 업그레이드가 되어 가고 있고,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좀 더 깊이 근본적인 초점을 우리에게 제시해 줍니다. 또 이 두 번째로 이상한 것이 뭐냐면 이 제자들이 비유를 설명해 주십시오라고 의뢰를 할 때 밭의 가라지 비유라고만 얘기했습니다. 그런데 그 직전까지는 가라지 비유와 이 해설을 부탁을 할 때의 사이에 두 개의 비유가 더 있습니다. 겨자씨 비유가 있고 누룩의 비유가 있습니다. 그러면 세 가지를 물어봐야 돼요. 가라지의 비유는 뭡니까? 겨자씨 비유는 뭡니까? 누룩의 비유는 뭡니까? 그런데 겨자씨 비유, 누룩의 비유를 빼고 가라지 비유만 질문을 했고, 그래서 좀 헷갈립니다. 겨자씨와 누룩의 비유는 이 제자들이 알아들었는가? 가라지 비유를 몰랐고 네 가지 종류의 밭의 비유를 몰랐는데, 그러면 겨자씨 비유는 알겠으며 누룩의 비유는 알겠습니까? 이거는 쉬운 겁니까? 본질상 하나님 나라 천국의 비밀이라고 하는 그것은 하나입니다. 가라지 비유를 몰랐으면 당연히 겨자씨 비유도 모르고 누룩의 비유도 몰랐을 겁니다. 우리가 안다라고 생각하는 건 우리는 주석을 보았고, 주석을 본 목사님이나 또 깨달음이 깊은 목사님을 통해서 우리는 어렸을 때부터 이 비유를 들었기 때문에 우리는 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십삼 장의 비유는 우리는 쉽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해설을 그 전혀 보지 못하고 이 현장에서 예수님의 말씀을 직접 들으면서 뒤에 무슨 말이 나올지를 모르는 이 제자들은 가라지의 비유를 그 자리에서 처음 들으면서 막 헷갈리는 겁니다. 왜 이 세 가지 비유 중에 가라지 비유만 콕 집어서 질문을 했을까? 혹은 마태는 겨자씨 비유와 누룩의 비유에 대한 해설은 왜 빼놓고 가라지 비유를 설명해 달라고 하고 예수님께서 그 비유를 설명한 요 대목만 여기에다가 집어넣었을까? 자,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이 가라지의 비유, 밭의 가라지의 비유는 알곡과 가라지의 그 운명에 관한 미래 운명에 대하여 제시해 주는 데에 포인트를 맞췄습니다. 그래 보이죠? 그런데 거기에 예수님의 처음 비유의 요소들을 설명할 때 인자가 천국의 아들들을 뿌렸으니, 알곡을 뿌렸으니 알곡이 나오고, 악한 자가 가라지 씨를 뿌렸으니 가라지가 나온 거다.
처음부터 운명은 정해진 거인 것처럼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성경 전체를 보면, 그리고 바울의 글들을 읽어보면 우리 모두는 죄인으로 태어납니다. 본질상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으로 태어납니다. 우리는 태어나기 전부터 아담의 죄로 인하여 우리는 멸망이 선고되고 정죄받고 심판을 기다릴 수밖에 없는 그런 인간으로 태어난 것이 사실입니다. 그런데 가라지의 비유에서는 전혀 그렇지 않은 것처럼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마치 모르는 것처럼 얘기를 하시고, 사람은 원래 그 착한 사람으로 태어난 사람이 있고 악한 사람으로 태어나는 사람이 있고 이거는 바뀌지가 않는 거야 라고 이야기하는 것처럼 쓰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죠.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이 하나님의 아들들, 천국의 아들들, 하나님의 자녀들, 의인, 나중에 의인이라고 우리 주님께서 분명히 의로운 사람이라고 인쳐서 그 용어를 썼을 때에 이 사람들에게 이와 같이 무한한 하나님의 은혜가 영원 전부터 임하여서 실제로 그가 죄인으로 태어난다 할지라도 그들의 운명은 이렇게 바뀌는 거다, 바뀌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건 누가 하는 일입니까? 하나님이 하시는 일입니다. 이거를 바꾸려고 사람이 뭘 노력을 합니까? 노력을 하는 것이 아니다 합니다. 이게 천국의 비밀 중에 첫 번째로 중요한 비밀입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매우 중요한 비밀이 또 드러납니다. 하나님의 아들들은 예정되었으니까 구원받고 그냥 천국 가면 된다, 이렇게 쓰고 있지를 않습니다. 첫 번째 비유하고 이 네 번째 밭의 가라지에 비유해서 그냥 가라지의 비유라고 하지 않고 제자들은 밭의 가라지라고 질문을 했습니다. 밭이 뭔지를 모르겠는 거예요. 헷갈리는 거예요. 지금 계속 예수님의 비유에서 초점들이 바뀌고 있거든요. 비유가 달라지면서 초점들이 바뀌어지고 있거든요. 근데 지금 이 밭은 뭐로 바뀌었는 거냐면, 맨 처음에는 사람의 마음, 조금 더 진행하면 교회, 이렇게 바뀌어 가다가 지금 여기에서 예수님께서 분명히 밭은 세상이다라고 그랬어요. 이 온 세상이고 이 세상은 원래 주인이 인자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세상, 이 어두운 세상, 죄와 멸망과 불법이 가득한 이 세상이 본래 인자의 것이고 그렇다면 본래 하나님의 것이다라고 하는 것을 분명히 천명하고 있습니다. 근본적으로 얘기하면 이 세상도 하나님의 나라인 거예요. 공중의 권세 잡은 자, 악한 마귀는 몰래 와서 가라지를 뿌린 것처럼 훼방하는 자요, 불법을 뿌려서 여기에 불법이 횡행하게 만든 자요, 그들로 말미암아 원래 마땅히 선을 행해야 될 인간들로 하여금 불법을 행하도록 만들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사십일 절에 보면 모든 넘어지게 하는 것과 또 불법을 행하는 자들이라고 했어요. 모든 넘어지게 하는 것이 아무리 사물처럼 썼다 하더라도 여기서 중요한 것은 사람이에요. 모든 넘어지게 하는 것을 만들고 모든 넘어지게 하는 것을 사람 앞에 몰래 갖다 두어서 사람이 거기에 걸려 넘어지게 한다면 넘어지게 만드는 그 방해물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것을 만들어서 거기에 갖다 놓고 사람들을 걸려 넘어지도록 만들어 버리는 그 악한 자들이 문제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세상이 아무리 더럽고 아무리 흉악하고 아무리 불법이 차고 넘치고 아무리 많이 썩었다 할지라도 본래 하나님의 것이라는 거예요. 본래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저 하늘나라가 여기에 임하는 것과는 별개로 이 땅 위에서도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져야 된다고 하는 겁니다. 이거를 먼저 보여주는 것이 하나님 나라의 도래에 있어서 성취해야 될 중요한 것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십일 절을 잘 보면 이 더러워진 이 세상, 부패하고 썩었고 지옥과도 같은 이 세상을 정화하는 것이 인자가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에 임하게 하는 데에 있어서 먼저 행할 것이고, 그 심판의 본질이라고 하는 것은 이 세상을 하나님 나라가 되지 못하도록 절망과 실패와 방해를 일으키는 그 불법적 행위자들을 심판하는 겁니다. 또 한 가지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것이 있어요. 심판받는 그들은, 자, 이 앞에 있는 부분까지의 비유에서는 그 본성이 원래 나쁘다, 본성이 악하다. 그래서 심지어 이 사십일 절 이 전 직전까지만 해도 밭의 가라지 비유에서도 악한 자가 뿌린 것이 가라지다, 본래 다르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럼 만일 심판을 한다면 본성이 악하니까 이 본성을 보고 본성에 대해서 심판을 집행하면 될 것 같은데, 사십일 절에 보면 본성은 별개고, 아니 본성은 본성이고 그 본성에서부터 나오는 행위가 모든 넘어지게 하는 것이 이 땅 위에 생겨나고 또 그걸 만들어내고 그러함으로써 또 불법을 행하는 자들, 그러니까 모든 넘어지게 하는 것과 불법을 행하는 것은 같은 건데 이게 가라지의 행실이라는 거예요. 가라지의 악한 본성은 본성으로 머물지 않고 반드시 행실로 나오고, 그러면 알곡은 알곡이니까 거룩하고 좋은 것이니까 그것으로 말미암아 축복을 받는 것이다. 그것 때문에 천국 가는 거다. 본성 때문에다 라고 말을 할 수 있지만 여기서 가리키는 건 그들의 행위는 남다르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 뜻이 사십삼 절에 있는 겁니다. 그때의 의인들은 이라고 할 때 의인은 인자가 뿌린 천국의 아들들, 그 천국의 아들들의 그 아들 되게 만드는 그 의, 하나님의 말씀을 뭐라고 생각을 해야 돼요? 죄인을 의인으로 만들어주는 것인 동시에 그 의인들이 의롭게 살도록 해주는 능력이며 이끌어줌이며 의의 성취의 근본적인 동기라 하는 겁니다. 알곡은 뭘로 자기가 알곡이라고 하는 것을 드러내는 거예요? 아, 하나님께서 나 아시겠지라고 하는 자신감 때문에 그것이 알곡이라고 하는 증거가 아니라 의를 행하는 사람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사십삼 절에서 자기 아버지 나라에서라고 할 때에 우리는 이 아버지의 나라에서, 즉 재림하여 임하게 될 하늘의 나라, 그래서 예수의 재림으로 말미암아 의인들이 들어가게 될 그 나라에서 해같이 빛날 거다라고 하지만 의인은 어디서 의인이에요? 해같이 빛나는 의인은 하나님 나라에서 의롭게 되는 것이 아니라 이 땅 위에서, 세상에서 의롭게 되어 의를 이루고 의인이 되었으니까 그의 삶이 의로워지는 것이지요. 그래서 비유적으로는 아버지의 나라에 들어가서 비로소 그때부터 해와 같이 빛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의 나라에서만이 아니라 이 땅 위에서 그 의, 그 참빛을 비추어주는 삶을 살았다 하는 겁니다. 그럴 때 우리가 여전히 더 깊이 깨달아야 될 것이 있습니다. 예수 믿는 그것, 그 믿음, 그것만 가리키는 것이 아니지요. 사십일 절에 그 비밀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첫째, 넘어지게 하는 것. 예수를 믿었으면 불법 때문에 걸려 넘어지지 말아야죠. 불법을 행하지 말아야죠. 믿음은 그래서 삶인 겁니다. 믿음은 하나님 아버지를 바라보고 아버지를 향하여 똑바로 살아가는 겁니다. 아버지의 말씀을 법으로 삼아서 그 법을 지켜서 그 법을 성취하며 살아가는 겁니다. 가난한 자를 불쌍히 여기라 라고 하는 것을 이루어가는 삶인 겁니다. 탐하지 말라라고 하는 걸 이루는 겁니다.
억울한 자의 억울함을 풀어주는 삶을 살아가는 겁니다. 어디에 있든지 그곳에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서 갔고 보내심을 받아서 가서 거기에서 하나님 아버지가 살아계심, 하나님 아버지가 의의 아버지라고 하는 그 진리를 보여주고 예수 그리스도가 생명이며 구원이며 은혜이며 능력이라 하는 것을 증거하며 살아가는 삶을 살아가는 사람이 의로운 사람입니다. 가라지는 넘어지게 만드는 존재입니다. 넘어지게 만듭니다. 너무 걸려서 넘어지게 만드는 방해물을, 그 돌뿌리를 땅에 박아두는 사람입니다. 그러면 의인은 반대로 행하는 사람이죠. 걸려 넘어지게 하는 것, 그것을 없애버리는 사람입니다. 다른 사람들이 죄 짓지 않고 똑바로 살고 즐겁게 살고 행복하게 살도록 만들어주는 그런 일을 하는 사람인 겁니다. 하나님께서 세우신 의의 법에 합당하도록 바르게 살도록 만들어주는 사람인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세상의 관례를 깨는 용기가 필요한 거예요. 세상을 바꾸는 놀라운 일을 행하는 사람인 겁니다. 근데 세상을 바꾸기 위해서는 엄청난 발견과 발명, 그런 것도 필요하지만 때에 따라서는 용기가 필요한 겁니다. 남들이 가지 않는 길을 가고 남들보다도 어려운 상황에 뛰어들고 그 어려움을 견디고 당당하고 멋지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견딜 수 없는 상황에서도 행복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진 사람입니다. 사십삼 절에 의인들은 자기 아버지의 나라에서 해와 같이 빛나리라 라고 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그 영광과 의로움이 태양보다도 더 빛나게 빛나는, 태양보다도 더 놀랍도록 뛰어나게 빛나는 그런 나라입니다. 거기에서 의인들이 아버지의 빛을 받아서 반사한다라고만 생각하지 맙시다. 의인들의 심장과 의인들의 삶 속에도 말씀이 있습니다. 예수께서 함께 거하십니다. 의인들의 심장, 의인들의 생각의 그 중심에 예수님께서 충분히 빛을 발하고 있다면 그 사람도 빛을 발하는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무엇이 바른지를 그 사람을 보면 알 수 있고, 무엇이 소망인지 역시 믿는 자를 보면 알 수 있도록 살아가는 것입니다.
세상이 어둡다라고 해서 한탄할 이유가 없다는 뜻입니다. 의인이 있으면 그가 세상을 밝게 비추고 소망을 주며 능력을 주며 어려운 자들의 손을 붙잡아서 이끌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십이 절 사십삼 절에 보면 미래에 대한 심판을 지금 이야기하고 의인의 운명과 불법을 행하는 자의 운명은 완전히 갈라져서 틀림없이 완벽한 심판을 받는다. 그것은 그 미래를 바라보는 지금 현재에 너희는 어떻게 살고 있느냐? 너희가 믿는다 하는데 너희의 삶의 모습은 어떠한가라고 하는 것을 여기에서 지적을 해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 어떻게 살고 있는가? 우리는 지금 무엇을 하고 있는가? 인간이 만들어낸 어떤 가치관, 인간이 제시한 어떤 비전이 아니라 이렇게 말씀대로만 하면 된다 하는 겁니다. 말씀 가운데 모든 것이 있고 그 말씀이 우리 속에 들어와서 우리 가운데서 역사하고 그래서 우리가 그 말씀의 능력으로 산다 하면 그 말씀을 따라가면 되는 것입니다. 어디로 가야 될지 물어볼 필요가 없습니다. 도마가 물어봤지 않습니까? 주여, 주님이 어디로 가시는지도 모르는데, 그 장소도 모르는데 우리가 그 길이 어디에 있는지 어떻게 알겠습니까? 이런 식으로 물어보았을 때 예수님께서는 신비로운 말씀을 하셨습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 길과 진리와 생명이 어디에 있습니까? 바로 우리 속에 있는 겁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고 예수를 나의 구세주로 믿고 하나님의 은혜를 힘입어서 구원을 맛보아서 참되게 예수를 그렇게 고백을 했다면 예수는 우리 안에 있는 것이고 진리는 우리 안에 있는 것이며 생명은 우리 안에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마치 처음부터 영원 전부터 의로운 사람인 것처럼, 천사들인 것처럼, 하나님의 자녀인 것처럼 그렇게 우리는 살 수 있는 능력이 우리 가운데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말씀, 그 말씀이 우리의 본성이 된다면 말씀을 우리의 본성으로 삼아서 말씀이 요구하는 대로 기쁘게 살면 되는 것입니다. 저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 아버지께서 알아서 하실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 말씀에 붙잡힌 사람으로 말씀을 이루어가면서 살아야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한 번 더, 한 군데를 더 살펴보면 사십이 절입니다. 풀무불에 던져 넣으리니 라고 할 때 이 풀무불은 사실 그 도가니, 조금 더 과장해서 알기 쉽게 얘기한다면 용광로입니다. 그 용광로는 금이나 을이나 혹은 철을 집어넣어서 녹이는 겁니다. 부글부글 끓게 만드는 겁니다. 쇳덩어리가 녹아서 물처럼, 끓는 물처럼 끓게 하는 것입니다. 금도 마찬가지고 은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면서 기술적으로 거기서 불순물을 걸러내는 것이지요. 그런데 여기 사십이 절의 풀무불은 바로 죄인들을, 그 불법을 행하는 자들의 불법 때문에, 그 불순물 때문에 이 죄인들을 거기에다가 집어넣습니다. 그런데 타서 없어지지 않, 않습니다. 아마 이들은 억울하다고 생각할 겁니다. 정말 자신들의 방법이 올바른 방법인 것처럼 성공해서 많은 것을 누리다가 졸지에 그게 잘못됐다라고 던져졌을 때 저 풀무불은 영원한 심판의 불이며 꺼지지 않는 불이며 바닥이 없이 깊은 불구덩이인 겁니다. 거기서 그들은 없어지지 않습니다. 그 고통은 영원한 것입니다. 울어도 소용이 없는 것이고 이를 갈아도 소용이 없는데 그것밖에는 할 것이 없는 그러한 곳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공짜가 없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가 어떻게 행하든지 이 땅 위에서 어떻게 행하든지 그 행위를 보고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갚아주고 상 줄 자에게는 반드시 상을 주고 벌 줄 자에게는 반드시 벌을 주고 마땅히 받을 만큼의 고통을 그에게 준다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의인 겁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신데 어떻게 이럴 수 있느냐라고 하는 것은 인간이 이 말씀을 받아들이지 않기 위한 꼬투리 잡기인 겁니다. 예수님께서는 사십이 절을 딱 말씀하시고 사십삼 절에 의인의 운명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성경이 진리라고 믿습니다. 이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질 것입니다. 매 순간 명심하고 살아가야 될 것입니다. 우리는 어떤 삶을 살고 있느냐? 성경은 두 가지만 얘기하고 있습니다. 풀무불에 던져질 운명을 살고 있느냐? 하나님 나라, 아버지의 나라에 들어가서 해와 같이 빛나는 그 운명의 삶을 지금 살고 있느냐? 그런 점에서 사십이 절, 사십삼 절을 우리가 적용한다면 우리는 오늘 우리의 운명을 우리의 본성대로 살아서 그 운명을 만들어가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 어떻게 사십니까? 반성해야 됩니다. 기도하겠습니다.